자, 똑같은 10시간을 공부해도 누군가는 합격하고 누군가는 떨어집니다. 그 차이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하루에 공부하는 과목 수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수험생분들이 하루에 한두 과목씩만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이른바 도장 깨기 방식으로 공부를 하고 계십니다. 월요일은 민법, 화요일은 특허법, 수요일은 상표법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과목에 집중하는 방식을 취하시는데 이 방식 정말 효율적일까요? 오늘은 여러분의 공부 효율을 좌우하는 과목 배치 전략에 대해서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컨설팅을 하면서 자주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하루에 몇 과목을 공부해야 하나요? 많은 분들이 하루에 한 과목만 집중해서 일주일이나 한 달이라는 긴 기간 동안 한두 과목에만 집중하시는 방법을 취하고 계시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방식은 비효율적입니다. 비효율을 넘어서 위험한 공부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자, 왜 이런 도장 깨기 방식이 문제일까요? 먼저 가장 근본적인 문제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험 전날을 생각해 보세요. 시험 전날에는 어떤 과목을 공부해야 되죠? 당연히 전 과목을 다 봐야 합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루 한두 과목씩만 공부하고 있다면은 시험 전날과 평소의 공부 패턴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자, 제가 항아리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리는데 항아리의 개수가 바로 우리의 과목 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시험 날 모든 항아리, 즉 모든 과목의 물이 전부 넘실넘실 거릴 때 시험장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하루에 한 과목, 한 항아리에만 물을 채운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주일에 한 과목, 한 달에 한 과목 동안 물을 열심히 채우면 어떻게 될까요? 자, 다른 항아리들에서는 계속 물이 빠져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주, 2주, 3주, 4주가 지난 뒤에 다시 돌아와서 공부를 해보면은 항아리 속에는 물이 없기 때문에, 즉 내 머릿속에 있는 그 내용들은 다 증발하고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자, 내가 네 과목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월요일에 첫 번째 과목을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 날에는 두 번째 과목, 이런 식으로 월, 화, 수, 목을 공부했다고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금요일에 첫 번째 과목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겠죠. 자, 그런데 그동안 그 내용들은 머릿속에서 휘발되고 없을 겁니다. 또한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는 시험 당일 하루에 한 과목이 꽈락이 나거나 예상치도 못하게 망치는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과목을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인지도 모를 정도로 시간이 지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하루에 몇 과목을 공부하는 게 맞을까요? 자, 이상적으로는 하루에 전 과목을 다 공부하는 것입니다. 아, 제가 공부하고 있는 시험은 과목 수가 너무 많습니다. 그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당연합니다. 전 과목을 다 공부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시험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요, 가급적 하루에 많은 과목 수를 공부하셔야 됩니다. 변리사 시험을 예로 들면은 민법 1시간, 특허법 1시간, 상표법 1시간 이런 식으로 여러 과목들을 순환하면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은 한 과목에 집중을 못하지 않느냐라고 반문하실 수 있는데요. 공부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는요, 한 번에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공부는 회독을 거듭하면서 점진적으로 쌓아가는 것이거든요. 하루에 민법만 8시간 내리 공부하는 것보다는 여러 과목들을 시간 분배를 해서 계속해서 매일마다 순환시켜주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다면은 과목을 바꾸면서 뇌가 리프레시 되는 효과도 있을 수 있거든요. 한 과목만 오래 공부를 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지루해질 수도 있습니다. 과목을 바꾼다면은 새로운 자극이 되어서 공부 시간을 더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과목 순환도 무작정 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하면 좋습니다. 실제로 제가 사용했던 방법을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 성격이 다른 과목으로 바꾸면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변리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민법이나 특허법 같은 법 과목을 공부하다가 그 다음 순서는 물리나 화학 같은 자연과학 과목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법 과목은 문과적 사고를 요구하고 자연과학은 이과적 사고를 요구하기 때문에 뇌의 다른 영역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뇌의 피로도가 훨씬 덜할 수 있습니다. 세무사나 감평사 공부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무회계나 원가회계처럼 계산이 많이 필요한 과목을 공부한 다음에는 세법의 이론이나 부동산학개론처럼 암기 위주의 과목을 공부한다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계산 문제를 풀었다가 암기 과목 공부하고 다시 계산 문제를 풀고 이런 식으로 퐁당퐁당 배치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과목뿐만 아니라 공부의 행위 자체도 순환시키면 좋습니다. 공부의 행위를 크게 분류해 보면은 암기, 이해, 문제풀이, 기본서 회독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어렵고 에너지가 많이 드는 것이 암기입니다. 그 다음이 이해, 그리고 문제풀이인 것이고 가장 쉬운 것이 기본서를 눈으로 읽는 회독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행위들을 어떻게 배치하면 좋을까요? 내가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시간, 즉 골든타임에는 암기를 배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시간에는 문제풀이나 이해 위주의 공부를 하는 것이고, 집중이 안 될 때는 기본서 회독이나 가벼운 복습을 하는 것입니다. 또 이를 다시 이용해 본다면은 암기, 기본서 회독, 이해, 기본서 회독, 암기, 문제풀이 이런 식으로 행위를 좀 다르게 지그재그로 배치한다면 훨씬 더 효율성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과목을 바꿀 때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20, 30분 정도 공부하면 그 과목이 좀 질렸거든요. 전 집중력이 그렇게 긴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20분 정도 공부하고 아, 이제 더 이상 내 머릿속에 안 들어오겠다 싶으면은 과목을 바로 바꿔줬습니다. 여러분들도 본인의 집중력 지속 시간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은 1시간 집중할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30분이 한계일 수 있습니다. 본인의 한계를 정확하게 알고 그 한계가 오기 전에 과목을 바꿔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공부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자, 다만 제가 이상적으로는 전 과목을 보는 것이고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최대한 많은 과목을 하루에 공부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바로 예외입니다. 자, 시험에 처음 입문했을 때 기본 강의를 수강하는 단계에서는 하루에 한 과목 집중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는 과목의 전체적인 흐름과 기본 개념을 잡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번 달에는 민법 기본 강의, 다음 달에는 행정법 기본 강의 이런 식으로 한 과목씩 완강해 나가는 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기본 강의를 모두 완강했다면은 그때부터는 하루에 가급적 많은 과목으로 가셔야 됩니다. 즉 하루에 여러 과목을 순환하는 방식으로 전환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기본 강의를 듣거나 입문했다고 해서 무조건 한 과목을 공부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 과목을 해도 괜찮다는 것이지, 내가 강의를 쭉 듣기에 지루하다면은 여러 과목을 병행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처음 입문할 때를 제외하고 수험 기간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과목 수를 점점 더 늘려 나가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한 두세 과목, 그 다음에는 한 세네 과목, 나중에는 시험 직전 되면은 가능하면 전 과목을 다 보는 식으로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입니다. 자, 처음부터 완벽하게 과목 배치를 하려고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는데요. 이 과목 저 과목 바꿔가면서 공부를 해보고, 아, 이 순서가 나한테는 맞네, 또는 이 조합은 별로네, 이런 식으로 경험을 쌓아가면서 나만의 패턴을 찾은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적용해 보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패턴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일단 시도해 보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일부터라도 하루에 한 과목이 아니라 두세 과목 또는 그 이상의 과목을 공부를 해보세요. 그리고 누적되는 차이를 직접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경험과 계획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수험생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목 배치를 바꿔서 공부해 보신 후에 효과가 있었는지도 꼭 공유를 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큰 힘이 되고 더 나은 컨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공부법 관련해서 더 많은 정보 또는 규토리얼, 공부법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든 하루 보내고 계실 텐데요. 묵묵하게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송민규 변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